오늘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본문의 첫 단어가 칠 절 중반절에 나오죠. Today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오늘이란 오늘. 이 말씀은 히브리서 기자가 시편 구십오 편을 quotation, 인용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오늘이라는 단어의 시점과 그 시기, 그것은 시편 기자가 시편 구십오 편을 쓸 때의 그 시점이겠죠. 구약의 시대가 오늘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그 말씀을 인용해서 신약 시대에 이 말씀을 오늘이라는 단어를 한다면 히브리서 기자의 그 시대가 오늘이겠죠. 저는 오늘 히브리서 삼 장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여러분이 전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전한 오늘은 언제냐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지금 이 시간이 오늘, today인 것이죠. 하나님 말씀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세대를 넘어서 때와 시기를 초월해서 그때 오늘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오늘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진리는 세대를 넘어가며 여전히 진리로서 여전히 하나님은 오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이라는 개념을 그렇게 이해를 한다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과 두 가지 이야기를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싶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따라합시다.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다. 이것이 첫 번째 제목입니다. 소제목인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은 시편 기자를 통해서 그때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말씀하셨죠. 구약시대에. 그리고 하나님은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신약시대 그때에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구약 때 말씀하셨고 신약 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이 장소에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초부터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렇게 시작된 천지 창조의 세상의 시작이 믿음의 시작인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출애굽의 시작인 모세에게 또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의 왕조를 이루는데 하나님은 예, 다윗에게도 말씀하셨고, 신약시대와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바울에게 말씀하셨고, 그 하나님은 여전히 똑같은 하나님으로 살아계셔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이 장소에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렇게 늘 말씀하신 거죠. God is speaking. 때를 초월해서 시대가 다가오면 그 시절이, 그 시대가 항상 오늘이 되는 것이고, 항상 오늘 주님은 항상 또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때 주께서 말씀하셨죠. 그 당시 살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육성을 그대로 들었습니다. 보았고 들었죠. 영광이죠. 영광스러움이죠. 근데 우리는 지금 그 육신으로 존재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그 육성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전히 하나님의 성경이 남겨져 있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는 말씀하는 방식, 방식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안에 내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하심으로 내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르는 마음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강단을 통해서도 부족한 종이지만 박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칠십 인들을 세상에 보냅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전도하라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말을 들으면 곧 내 말을 듣는 것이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신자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심에 대한 것을 믿는가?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내가 듣고 싶은가? 그리고 육성으로 들을 수 없고 보이는 것으로 들을 수 없지만 성경을 통해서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또한 말씀을 전하는 자의 어떤 특정한 사람을 통해서 들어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으로 내가 믿는가? 이게 중요한 신자의 몫입니다. 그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성령을 통해서든지 아니면은 특정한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그 말씀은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죠. 우리를 고치시고 바르게 하시고 지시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나아갈 길을 보여주기도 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남겨진 몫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 말씀하신 것만 들으면 되는데 이제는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말씀이 진짜 하나님 말씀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되죠. 분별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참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뭐냐면은 가끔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음성을 들려주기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못 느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뱉어낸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세상에 보여주는 진실, 진리가 됩니다. 그러면 그건 내 삶을 다 걸어야 됩니다. 목숨을 걸어야 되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라면 그 말씀이 내 삶이 다 전체가 옮겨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말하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 그럼 나의 또 다른 목적을 이루한 개인적인 탐욕의 목적이 있겠죠. 나는 당신들보다 하나님 음성을 더 잘 듣거나 영성이 뛰어나거나 이렇게 하나님과 나는 당신들보다는 소통이 있거나 뭐 그런 게임에서 뭐 이야기를 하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음성을 들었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닌데 너무나도 신중하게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내 개인의 감정의 감동인지 내가 생각이 많아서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내가 잘못 인식하는 건지 who knows? 누가 합니까? 분별할 줄 알아야 되죠. 그러니 이것이 분별되어지고 걸러져서 확정되어지고 난 뒤에 내가 뱉어낼 수 있는 그 말씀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고 그게 내 삶이 함께 담겨져서 그 길을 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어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옷을 찔러 쪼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숨긴 죄를 드러나게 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무릎 꿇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저앉았던 무릎을 이렇게 세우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헌신된 참 믿음의 제자들은 이 음성을 들으면 거기에 굴복했습니다. 다윗도 모세도 아브라함도 누구든지 간에 물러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거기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음성의 가치이며 능력이며 우리가 인정해야 할 우리의 삶의 부분의 이런 위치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오늘 시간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문제는 우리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God is speaking to me, 나에게 계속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듣는 자가 문제인 거죠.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뭐라고 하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우리가 완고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경고를 하는 겁니다. 너희 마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완고해 줄 수 있다. 완악해 줄 수 있다. 딱딱해 줄 수 있다. 다이아몬드처럼 틈이 없을 수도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축고 들어갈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다. 그러니 너희 마음을 살펴야 된다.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사십 년 출애굽을 출애굽하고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은혜를 매일매일 받고 먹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역하고 불신하고 예, 반역했던 일들을. 그러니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음성은 항상 들리지만 우리는 듣기 싫어할 수도 있고 귀찮아할 수도 있고 못 들을 수도 있고 그리고 회피할 수도 있고 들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할 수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입장이라는 것이죠. 어느 세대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듣기를 즐거워한 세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이죠. 항상. 잠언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빛이 세상에 왔지만 빛으로 나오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말씀하실 겁니다. 누구에게요? 나에게. 들을 귀가 있는가? 들려지는가? 듣고 싶은가? 들으면 순종하려고 하는가? 이게 우리의 몫이겠죠. 그러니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싫어하는 이유가 참 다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도 참 다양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주공항은 민간공항이죠. 그래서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소음이 꽤 큽니다. 그래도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소음이 있다 할지라도 대화하는데 크게 방해는 안 됩니다. 집중하면 옆에 있는 사람의 말이 잘 들립니다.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광주를 자주 가는데 이제 다음 주도 또 광주를 가야 되는데, 그러면 거기는 군사공항이고 군사공항에 민간공항이 들어와서 더부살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투기가 여러분 훈련을 위해서 뜨고 내리면 민간공항은 공중에서 빽빽이를 계속 떱니다. 계속 삼십 분씩이라도. 근데 전투기가 뜨면요, 아예 소리가 안 들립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말을 해도 입만 붕어처럼 뻥긋뻥긋하지 소리가 안 들려요. 초음속으로 다니니까 와, 그 소리는 말이죠, 정말 안 들립니다. 여러분, 존 웨슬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감리교회, 감리교를 만든 사람입니다. 존 웨슬리가. 이분이 늘 하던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그의 감리교회 교인들을 데리고 시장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전도합니다. 근데 전도를 나오니까 시장 사람들이 듣기 싫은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존 웨슬리가 사람들에게 전도를 오면은 어, 나팔을 불고 북을 치기 시작합니다. 듣기 싫다는 거죠. 니는 떠들어라. 우리는 듣기 싫다. 그러니까 듣고 싶지 않으니까 방해를 하는 거죠. 내가 듣기 싫으니까 다른 사람도 못 듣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사람들의 교묘한 탐욕입니다. 내가 싫은 건 남도 안 해야, 남도 혜택을 못 봐야 내 직성이 풀리는, 예, 희한한 잘못된 마음이죠. 그 짓을 전도할 때만 하는 거예요. 나팔을 어디서 구했는지 나팔을 불고 큰 북을 막 치고, 전도하는 소리가 옆에서 따라다니는 북을 치고 나팔을 부니까 전도가 안 됩니다. 우리도 어쩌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고 싶으나 세상의 소란함 때문에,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의 살이에 너무 집중함으로 하나님 음성이 안 들립니다. 듣지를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귀 있는 자는 너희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듣는 귀가 없다는, 들을 마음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조차 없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수 믿음에도 불구하고 듣고 싶은 사람이. 옛날에 참 제가 슬픈 이야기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는 어떤 어, 장로님이 계신데 담임 목사가 싫어요. 그 담임 목사하고 불편하니까 설교 시간에 뭘 하는지 아십니까? 설교 시간에 핸드폰으로 영상을 틀어놓고 다른 교회 목사 설교를 들어요. 그 시간에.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장로님, 다른 교회 가세요. 그건 아니죠. 다른 교회 가시라고. 그렇게 담임 목사가 설교를 듣지 못할 만큼 불편한데 다른 게 은혜가, 아, 다른 거 은혜가 된대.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 그 정도인데 교회에서 은혜가 되겠습니까? 은혜가 안 되죠. 다른 교회 가시라고. 그 당시 안수 집사였는데 지금 장로가 됐습니다. 그 교회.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주변에도 내 마음에도. 우리가 그럴 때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에 무슨 예배 드려? 예배 드리면 우리 차 마시러 가게. 아예 놀러 가자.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거나 기도를 하고 싶은데 기도하지 못하게 뭘 기도를 해? 다음에 해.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교회 안에도 내 심령 안에도 우리 가정에도 세상에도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완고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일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보다는 그렇게 내 귀에 육성으로 들리는 사람들의 소리나 세상의 환경에 내 마음에 주눅이 들거나 혹은 두려워서 끌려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는 거죠. 세상 때문에, 사람 때문에, 내가 처해 있는 이유들 때문에. 그러니 우리는 이 고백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냐면 따라합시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예, 이 마음이 필요하죠. 그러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한다면 그 다음은 따라하는 게 또 말이 있습니다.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따라합시다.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이게 여러분 단순한 두 문장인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말씀입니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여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의 의미의 전제가 뭐냐면 말이죠. 내가 들을 준비가 되었고 그러니 주님 제게 말씀하시면 나는 순종하며 살 겁니다. 이 결단과 고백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어떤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어떤 요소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듣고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Today라고 시작합니다. Today, if you hear his voice, do not harden your heart. 여기서 today를 빼고 if로 오늘 문장이 시작되는데 이게 가정문이죠. 어, 가정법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어떤 영국 유명한 설교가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if라는 단어가 사실 if는 만약이라는 건데 사실은 부정적 경향이 많습니다. 만약 부정적인 성향이 많습니다. 일어나지 않을 일이지만 일어날 수도 있는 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말씀하시죠? 항상 말씀하시죠.
아침에 말씀하신 하나님은 점심에도 말씀하시고 저녁에도 말씀하시죠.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if를 만약이라는 부정적 의미로 해석하면 안 되고 as often as, 항상 그럴 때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마다 너희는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이 가끔 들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들어야 되고 매일 가까이 해야 되고 매일 깨달아야 되고 그것을 하나님을 힘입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어쩌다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경우의 수를 따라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항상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 영국 목사의 해석이 참 마음에 듭니다. 부정적인 개념에서의 if의 해석이 아니라 as often as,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실 때마다 하루에 몇 번을 말씀하시든지 수백 번을 말씀하시든지 하나님, 나는 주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나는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금방 말씀드렸지만 그러니 그렇게 해석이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내 영이 깨어 있어야 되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서론으로 다시, 다시 잠깐 가겠습니다. 서론에서 제가 무엇을 다뤘죠? Today, 오늘을 다뤘는데 그렇다면 이 오늘은 언제까지 유효할까? 이 오늘이란 단어, 이 오늘이란 시간은 언제까지 유효할까? 간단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동안 그것이 언제까지든지 유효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그래서 이 오늘은 세대를 초월한다 그랬죠. 구약 때 말씀하신 그 시기의 오늘, 신약 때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시기의 오늘, 그리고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하심의 오늘, 그리고 언젠가 십 년 후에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날이 오늘이 되겠죠. 문제는 뭐냐면 오늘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내게 주어지는 오늘이라는 시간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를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 친구를 통해서 메시지를 받는데 이번에 그 삼 일 전인가요? 사이클 대회를 하다가 사고가 나서 열아홉 살 아이가, 여자아이가 죽었습니다.
그 나라에서 그 아이가 굉장히 어, 사이클로 유망주고 꽤 인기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그냥 사고를 당하면서 사이클 대회 중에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냥 열아홉 살, 열여덟 살인가 헷갈립니다. 어제 제가 그 메시지를 받았는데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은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아니, 하나님이 아시는 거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Only God knows. 하나님만이 아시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영원히 지속되는, 살아있는 동안 우리에게 유효한 시간이 있지만 문제는 그 시간이 언제까지일지 얼만큼 내게 주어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민첩하시기 바랍니다. 민첩하다는 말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게을리하지 말라는 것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게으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저는 일주일 내내 설교를 준비합니다. 어떨 때는 자다가 깨서 한 두세 시에 깨면은 그 설교를 준비하는 본문에 대해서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언뜻하고 이게 정말 영감인지 뭐 깨달음인지, 아 그래, 이거 설교 본문에 내가 좀 추가해야 되겠다. 그러고 잡니다. 그럼 깨어나면 잊어버려요. 분명히 아 이게 기가 막힌 게 떠올랐는데 도저히 기억해도 기억나지가 않습니다. 미칩니다. 그럼 하루 종일 찝찝해요. 찾으려고 아무리 해도 어쩌다가 한 번은 떠오르는데 다시 또 안 그런 경우는 또 사라지기도 합니다. 뭐 어떤 이렇게 생각할지, 아 그거는 하나님 주신 거면 떠오르게 하고 하나님 안 주신 거면은 어, 안 떠오를 거다. 아니요. 그렇게 여러분 어, 책임을 전가하면 안 됩니다. 옛날에 여러분 유명한 하버드 대학교 교수였던 아가시라는 교수가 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 기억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흐릿한 연필보다 못하다. 기록을 해야죠. 기록을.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음이 있는데 그 깨달음을 실천하지 못하면 그 깨달음의 감동과 감격은 사라집니다. 일 분 후에 사라질지 십 분 후에 사라질지 누가 압니까? 그래서 제가 권하는 겁니다. 민첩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그 생기는 마음이 얼마나 지속될까 아무도 모르죠. 그러니 그 마음에 들으면 하나님 말씀을 읽으십시오. 묵상하십시오. 설교를 들으십시오. 어떻게든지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듣고 깨달은 게 있으면 그냥 즉각 순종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은 순간입니다. 순간입니다. 누구도 보장할 수 없고 누구도 예, 확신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음성을 민첩하게 듣지 못하고 민첩하게 반응을 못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기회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치유를 받을 기회도 잃어버리고 회개할 기회도 잃어버리고 구원받을 기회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 땅을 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오늘이란 단어 앞에서 이 오늘이 얼마나 불확실한 시간인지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불확실한 시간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오늘이란 시간은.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즐거워하십시오. 사람의 말을 귀 기울이고 사람의 수많은 소리에 희덕거리고 우리의 잠깐의 쾌락을 즐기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는 신자는 하나님의 음성이 없으면 그것이 삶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사는 인생이 얼마나 폐역할 수 있고 얼마나 완고할 수 있으며 얼마나 불신앙일 수 있는지 우리는 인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시고 기회만 되면 예배에 머무십시오. 기회만 되면 성경을 펴십시오. 기회만 되면 설교를 다시 한번 또 rewind해서 또 들으십시오. 또 듣고 또 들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있는 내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것을 완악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있으면 여러분 경계하십시오. 끊으십시오. 그리고 거부하십시오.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거야. 나는 예배를 드릴 거야. 나는 기도를 할 거야. 나는 찬양을 드릴 거야. 아니야. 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거야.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던 사울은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의 말을 귀 기울임으로 하나님이 자기 주신 말씀을 놓치고 맙니다. 그래서 그의 왕위를 빼앗기고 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제사 드리는 것보다 순종하는 것이 옳다. 나중에 사울이 그렇게 말하죠. 사, 사무엘이여 용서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야 되는데 백성들이 내게 소리치는 소리 때문에 두려워서, 백성이 두려워서 내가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영혼에 참으로 유익합니다. 그 음성이 어떤 것을 요구하든지, 책망을 하든 회개를 외치든 혹은 우리의 뜯어 고치는 바르게 하는 것이든지 새롭게 하는 일이든지 우리의 영혼에 유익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생명을 사는 소성케 하는 능력과 힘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니 무엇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러니 이 기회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을 그 누구의 말보다, 그 어떤 환경과 일보다 그 무엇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즐거워하고 그 음성을 듣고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온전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